신축년 경자월은요, 천간에 경금이 자수와 함께 왔죠. 경금은 사유축 금삼합을 마감하는 신축년이기 때문에 자월부터 그러한 일이 가속화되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사회적으로는 단단하게 잘 잡혀 있어야 하는 규범이나 틀이 흔들리는 그런 의미가 되고요. 요즘 사회적인 문제에 대입해 본다고 한다면 경금의 물상인 군대, 검찰, 경찰 이런 조직의 문제로 드러나고 있죠. 혁신을 통해서 해당 단체의 긍정적인 변화를 모색해야 하는 그런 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신체적으로는 관절염, 그리고 치아의, 치아와 관련된 질병, 위장과 관련된 질병, 수족냉증, 심장 관련, 혈관 관련 질병이 있으신 분들은 자월, 축월은 좀 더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어, 치료를 좀 더 잘 받는 그런 달이 되셨으면 합니다. 경자월은 천간은 경신금이 그리고 지지에서는 자축, 육합이 됩니다. 만약에 사주 원국에 자축이 있으신 분들, 자수나 축토가 있은 분들은 자축으로 어, 경자월은 육합이 일어납니다. 육합은 부부의 합이라고 하죠. 남녀 간의 애정사, 더 나아가서는 바람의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자축으로 연결된 궁위에서 서로 연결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는 사건, 사고가 일어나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자축은 수기운이죠. 수기운이 강해지기 때문에 반대 기운인 화기운이 약해집니다. 사주에 자축을 충하는 오화나 미토가 있으신 분들은 오화는 자오충으로 자축을 깨려고 하고요. 미토는 충미충으로 자축을 깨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자축 육합을 깨려고 하는 그 글자가 오히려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글자가 있으신 분들은 그 궁위에서 그리고 그 십신이 약화되고 문제가 생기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일간별로 간단하게 경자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갑목일간입니다. 경금은 갑목에게 편관이죠. 자수는 정인입니다. 편관의 기운은 약화되고 자수 정인의 기운은 강화가 되죠. 갑목일간의 경우는 일간의 기운이 강해집니다. 내가 강해진다는 거는 뭔가 요구사항이 많아져서 관가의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달이 됩니다. 만약에 구직을 한다고 한다면 조금만 눈높이를 낮추어야 구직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신금 정관을 쓰는 경우라고 한다면 사실 큰 문제는 없어요. 단체에서 능력을 인정받아서 승진에 좋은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일이나 직장으로 이직에 대한 제의가 들어오는 그런 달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편관 경금을 원국, 사주 원국에서 편관을 쓰는 그런 구조일 경우에는요, 직장에 대한 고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여자의 경우는 남편으로 인한 근심, 걱정이 생기는 그런 달이 될 수 있고요. 미혼 여성의 경우는 애정사로 인해서 말 못할 고민이 생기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갑목일간의 경우 활동 자체는 침체가 되는 그런 달이 돼요. 개인적인 일을 하시는 분은 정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화기가 약하고 금수가 강한 구조의 경우는요, 건강에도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구조에 따라서는 형제에 대한 고민, 그리고 관재나 구설로 인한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갑목일간 여자분의 경우는요, 활동이나 자녀에 대한 고민이 생기는 그런 달이 될 수 있고요. 학생의 경우는 스트레스는 있겠지만 공부는 잘 되는 그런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을목일간의 경자월입니다. 을목일간의 경우는 경금 정관하고 자수 편인이 함께 온 달이 됩니다. 을목일간의 경우는 신금이라는 편관을 쓰는 그런 구조라고 한다면요, 단체에서 능력을 인정받아 승진에 좋은 달이 될 수 있어요. 새로운 일이나 직장으로 인한 어, 직장의 이직에 대한 제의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지만 경금 정관을 쓰는 그런 구조일 경우에는 직장으로 인해서, 그리고 여자의 경우는 남편에 대한 어, 문제로 인해서 걱정이 생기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미혼 여성의 경우는 애정사로 인한 말 못할 고민이 생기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을목일간의 경우는요, 활동성은 침체기예요. 개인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정체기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을목일간의 경우도 사주 원국 자체가 화기가 약하고 금수가 강하다. 이런 경우에는 건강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구조에 따라서는 형제에 대한 고민, 그리고 관재 구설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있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어요. 을목일간 여자분의 경우는요, 자신의 활동에 대해서 그리고 자녀의 진로, 이것 때문에 고민이 생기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학생의 경우는 스트레스는 있겠지만 공부는 잘 되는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병화일간의 경자월입니다. 병화일간의 경우는 경금 편재하고요. 그리고 자수 정관이 함께 왔습니다. 병화일간의 경우는 구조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올해는 바쁜 해였다라고 할 수 있죠. 경자월은 다시 재관이 강해지는 달이기 때문에 직장인의 경우는 업무량이 늘어나서 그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생기는 그런 달, 그리고 좀 더 바빠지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또는 이 어, 정재와 편재가 함께 온 달이기 때문에 원래 내가 하고 있는 일 이외에도 새로운 프로젝트, 새로운 일이 생겨서 그 일로 인해서 바빠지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사주 원국에 목이라는 인성이 없고 금수 기운만 강하다, 이런 사주라고 한다면 스트레스가 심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자신의 건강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목 인성이 예쁘게 드러나 있는 구조다라고 한다면 윗사람의 도움을 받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일에 대한 성과로 인정을 받을 수도 있고요. 구조에 따라서는 개인적인 투자로 인성인 문서를 만드는 작업이 진행되는 그런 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구직자의 경우도요. 목 인성이 드러난 그런 구조라면 좋은 결과를 얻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일을 하시는 분의 경우는 규모를 확대하지 않는다면 큰 문제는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경자월은 애정적인 문제로 고민이 생길 수 있고요. 기혼자의 경우는 자녀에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달이 될 수 있습니다. 학생의 경우는 공부가 잘 안 되는 달이에요. 체계적인 계획으로 공부를 한다고 한다면 효율이 오를 수 있습니다. 정화일간의 경자월입니다. 정화일간의 경우는 경금이라는 정재하고요. 자수라는 편관이 함께 왔습니다. 구조에 따라 다르겠지만 정화일간도 올해는 바쁜 해였다라고 할 수 있어요. 경자월은 재관이 중복적으로 온 달이기 때문에 직장인의 경우는 업무량이 증가해서 바빠지고 그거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증가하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사주가 인성인 목기운이 없고 금수가 강한 그런 구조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스트레스가 더 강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정화일간의 경우는 갑목이라는 인성이 드러나 있는 구조다라고 한다면 윗사람의 도움을 받는 그런 달이 될 수 있고요. 일에 대한 성과로 인정을 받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어, 투자로 인성이라는 문서를 만드는 그런 작업이 진행되는 달이 될 수 있습니다. 구직자의 경우는 목이라는 인성이 드러나 있는 구조다라고 한다면 결과를 얻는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일을 하시는 분의 경우는 규모를 확대하지 않는다면 큰 문제는 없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음, 경자월의 같은 경우는 정축일주의 경우는 경자라는 금과 자축으로 합을 해요. 그러면 정축일주 남자의 경우는 새로운 여자가 생기는 애정적인 문제가 좀 더 강하게 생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정화일간의 경우 이번 달은 자녀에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학생의 경우는 공부가 안 되는 달이기 때문에 체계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공부한다면 효율이 오를 수 있습니다.
무토일간의 경자월입니다. 무토일간의 경우는 경금이라는 식신과 자수라는 정재가 함께 왔죠. 구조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경자월은 경금 식신을 쓰는 경우는 활동은 하지만 활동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동반되는 그런 달이 됩니다. 관이라는 목기가 강한 그런 구조다라고 한다면 식상이잖아요. 천간에 전체적으로 식상이 드러났고 관까지 강한 그런 구조면 식신상관이라는 어, 부하 직원, 아랫사람하고 관이라는 윗상사 사이에서 갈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사이에서 자신이 스트레스가 많아지겠죠. 경자월은 직장이나 상사의 요구가 많아지겠죠. 관이 강하기 때문에. 자신은 열심히 일을 하지만 활동에 대해서는 인정은 해주지 않기 때문에 이것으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심화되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묵묵히 참고 일한다고 한다면요, 시간이 지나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어, 드러나겠지만 지금 이 시간에 너무 피, 스트레스 때문에 참지 못한다고 한다면 새로운 단체로 이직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신금 상관을 쓰는 경우는요, 불법적인 일은 관재로 연결되는 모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불법적인 일이 아닌 자신의 순수한 기술을 쓴다고 한다면 문제는 없습니다. 구조에 따라서는 기존에 하는 일 이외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고 투자하는 자녀나 자신의 품위 유지를 위해서 돈이 많이 나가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무토일간 남자의 경우는 식상생, 식신생재가 되죠. 애정사로 인해 복잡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여자에게 느긋하게 장기적으로 친해지려고 해야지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지쳐서 혼자 관계를 맺고 끊는 모습이 될 수 있고요. 구조에 따라서는 자축으로 겁재하고 재성이 연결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삼각관계로 고민이 생기는 그런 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구조에 따라서는 어머니의 건강 때문에 고민이 생길 수 있고요. 여자의 경우는 남편으로 인한 스트레스로 고민이 생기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학생의 경우는 공부가 잘 안 되는 달로 자신이 좋아하는 과목을 먼저 공부하고 부족한 부분을 점검하는 그런 달이 되면 좋겠습니다.
기토일간의 경자월입니다. 기토일간의 경우는 경금 상관하고요. 자수 편재가 함께 왔습니다. 구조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경자월은 경금 상관을 쓰는 경우는 활동은 하지만 활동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동반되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관이라는 목이 강한 그런 구조다라고 한다면 아랫사람과 직장이나 상사 사이에서 요구사항은 많아지고 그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심화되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본인이 해결해야 할 일은 많아지고 참고 일한다고 한다면 인정받을 수 있는 시간이 오겠지만 참지 못한다면 새로운 단체로 이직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경금이라는 상관을 쓰는 경우는 불법적인 일은 관재로 연결되는 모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불법적인 일이 아닌 자신의 기술을 쓴다고 한다면 문제는 없습니다. 구조에 따라서는 기존에 하던 일 이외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고 투자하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고요. 자녀에게 돈이 많이 들어가거나 개인적인 품위 유지를 위해 돈이 많이 나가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남자의 경우는 마음에 드는 여자가 생기는 연애를 시작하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지만 구조에 따라서는 비견 축토와 자축으로 합을 하기 때문에 삼각관계로 고민이 생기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구조에 따라서는 어머니의 건강으로 걱정이 생길 수 있고요. 여자의 경우는 남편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생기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학생의 경우는 공부가 잘 안 되는 달로 자신이 좋아하는 과목을 먼저 공부하고 부족한 부분을 점검하는 그런 달이 되면 좋겠습니다. 경금일간의 경자월입니다. 경금일간의 경우는 경금이라는 비견하고요. 자수라는 상관이 함께 왔습니다. 직장인이라면 직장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함께 일하는 동료에 대한 변화로 어, 문제가 생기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비겁이라는 경쟁자가 강해지기 때문에 쟁관으로 승진은 쉽지 않은 그런 모습이 될 수 있고요. 개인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남자의 경우는 자녀에 대한 고민, 교육에 대한 그런 고민이 될 수 있고요. 부인의 건강에 대한 그런 문제로 고민이 생기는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어, 경금 일간 자체는 활동성 자체는 상승한다고 할 수 있고요. 그로 인해서 수입도 늘어날 수 있지만 비겁이 강해지는 달이기 때문에 지출도 상승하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경금일간의 경우는 관인 틀이 약해지죠. 화기가 약해지는 달이기 때문에 부정적으로는 방종의 모습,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생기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어요. 상관이 온 달이기 때문에 불법적인 요소로 자축으로 뭔가 합을 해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있을 때는 어른들에게 조언을 듣고 행동하면 좀 더 어, 부정적인 모습을 줄일 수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학생의 경우는 경쟁자와의 경쟁심을 활용한다고 한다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부정적으로는 질투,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구설이 생기는 그런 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신금일간의 경자월입니다. 신금일간의 경우는 경금이라는 겁재와 자수라는 식신이 함께 왔죠. 직장인이라고 한다면 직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동료, 함께 일하는 동료에 대한 변화와 그거로 인해서 공, 고민이 생기는 달이 될 수 있습니다. 비겁이라는 경쟁자가 굉장히 많은 달인데요. 겁재가 약해지는 그런 달이기 때문에 어, 승진에 있어서는 우위에 점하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개인적인 일을 하는 경우다라고 한다면 동업으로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그런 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남자의 경우는 자녀에 대한 고민, 그리고 부인의 건강으로 인해서 고민이 생기는 그런 달이 될 수 있고요. 활동성은 상승하고 수입은 늘어나겠지만 지출도 상승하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신금일간의 경우는 어, 관이라는 틀 자체가 약화되는 그런 달이기 때문에 어른들에게 조언을 듣고 행동해야지 좋은 그런 달이 되고요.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학생의 경우는 경쟁자와의 경쟁심을 활용하면 공부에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요. 비겁이 강한 달이기 때문에 부정적으로는 질투, 그거로 인한 구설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임수일간의 경자월입니다. 임수일간의 경우는 경금이라는 편인, 그리고 자수라는 겁재가 함께 온 달이 됩니다. 만약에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거나 구직 중이다 라고 한다면 음, 계약직으로 활동을 시작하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임수일간의 경우 금수가 강해지기 때문에 활동은 하려고 하는데요. 활동에 대한 결과는 아직 약한 그런 모습이에요. 개인적인 일을 하시는 분의 경우는 일을 하지만 결과는 아직 어, 시간이 걸려야지 나오는, 아직 결과는 부족한 달이 될 수 있지만 어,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구조에 따라 다르겠지만 인성이라는 문서에 투자하려고 투자를 하려면 재성이라는 돈이 많이 필요하겠죠. 이번 달은 그런 어, 달이 될 수 있고요. 활동을 위해서 인성이라는 자격증 공부를 하거나 활동을 준비하는 그런 모습이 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남자는 음, 재성이 부족한 달이기 때문에 돈이나 아내에 대한, 부인에 대한 근심, 그리고 아버지의 건강에 대한 문제, 여자의 경우는 자녀의 진로, 그리고 아버지의 건강에 대한 고민이 생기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학생의 경우는 공부는 되지만 성과가 바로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느긋하게 공부해야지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계수일간의 경자월입니다. 계수일간의 경우는 경금이라는 정인, 자수라는 비견이 함께 온 그런 달이죠. 계수일간의 경우도 자격증 공부를 하거나 구직 중이다 라고 한다면 활동을 시작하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계수일간의 경우는 금수가 강해지고 있죠. 활동을 열심히 하려고 하지만 활동에 대한 결과는 아직 미약한 그런 모습이에요. 개인적인 일을 하시는 분의 경우는 어, 일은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수 있는데 결과가 만들어지기에는 부족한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조에 따라 다르겠지만 인성이라는 문서에 투자하려고 돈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달이 될 수 있고요. 활동을 위해서 공부를 하거나 자격증 공부로 활동을 준비하는 모습이 강한 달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자의 경우는 돈이나 부인, 아버지의 건강에 대한 근심이 생길 수 있고요. 여자의 경우는 자녀, 자녀의 진로에 대해서 고민이 생기거나 아버지의 건강에 대한 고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학생의 경우는 공부는 되지만 성과는 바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느긋하게 공부해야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신축년 경자월 십이월 운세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